자, 생산자들은 능숙하게 뿌린다. 의심의 씨앗을 뿌린대요. 뭐에 대한? 적절성에 대한. 우리의 현재 기기들의 적절성에 대한 의심의 씨앗을 뿌린대. 뭐 쉽게 얘기하면 뭐예요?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기기들이 과연 적절 적합한가? 이걸 의심하게 만든다는 얘기죠. 그래서 생산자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 기기의 적합성에 대해서 의심하게 만드는 거지. 이거 너무 구식 아니야? 뒤처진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갑자기 폰, 이게 일 년 전만 해도 내 lifeline이었어. 내 생명줄이었는데 그랬던 이 전화기가 현재는 박물관에 있는 물건이 돼버렸어. 구시대적인 물건이 돼버렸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꾸미는 거죠. 뭐 할 수 없게 되는 거예요? 킵 페이스, 속도를, 보조를 못 맞추게 돼버린 거가 돼버린 거지. 너의 디지털 수요에, 너의 디지털 기기에 대한 욕구에 보조를 맞출 수 없게 돼버린다. 일 년 전까지 생명줄이었는데. 그래서 일 년 전만 해도 내 생명선이던 전화가 뭐 일 년 지나서 뭐 얼마나 달라졌다고 뮤지엄 피스가 돼버려. 그래서 나의 수요를 충족을 못 시켜주는 구식 물품이 돼버린다. 그래서 요게 그 간지러움이잖아요. 그러니까 간질간질한 그런 욕구를 얘기하는 겁니다. 업그레이드를 하려는 그런 욕구가 시작되고 종종 진정한 욕구가 있기도 전에 업그레이드에 대한 그런 욕망이 먼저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안 필요한데. 그래서 진짜 욕구 이전에 업그레이드에 대한 욕망이 먼저 생겨. 따져보지 않는 거죠. 정말로 need한지. 이러한 순환은 여러분, confine은 뭐 감금하다 이런 걸로 많이 알고 있을 텐데 뭐 구속하다, 가두다 이런 거 국한되지 않아요. 여기서 companion은 무슨 뭐 친구 뭐 이런 게 아니고 어, 디지털 기기에 국한되지 않아. 그러니까 범위가 더 넓어. 그것은 흘러 넘쳐요. 어디까지? 거의 모든 소비자 전자제품의 모든 측면에 거기까지 흘러 넘쳐. 여기서 it은 이런 순환이겠지. 그래서 뭐부터 시작해서 자율주행 자동차부터 시작해서 스마트 냉장고에 이르기까지 소비자 전자제품의 거의 모든 측면으로. 이 원래는 디지털 휴대품에 대한 거였는데 그래서 이것이 전자기기 전반으로 확장되는 거지. 그래서 모든 제품은 뭐인 걸로 보이냐? 멈출 수 없는 행진 중에 있는 걸로 보여. 다음 버전을 향한. 그리고 이 다음 버전은 다음 세대이기도 한데요. 음, 그 다음 세대는 뭐를 약속하냐? 혁명적으로 바꿔주겠다는 약속을 하는 그런 거래요. 너의 삶을 혁명적으로 바꿔주겠다고 약속하는 다음 세대, 다음 버전까지 멈추지 않는 행진을 하는 걸로 보인대. 그래서 상당히 매혹적이고 또는 매혹적이기 때문에 우리를 상당히 불편하게 하는 것은 음, 뭐, 이 완전한 말 아니야. 완전한 효능이야. 이런 순환에. 뭐에 있어서의? 우리의 욕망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의 이것의 완전한 효능이야. 어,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S죠. 에스브이씨죠. 그래서 여기서 주목해 봐야 될 것은 이러한 순환이 가지고 있는 욕망 형상, 형성에 있어서의 효능이래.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필요해서 우리가 물건을 사게 만드는 게 아니라면 진, 진정한 니즈가 있기 전에 업그레이드에 대한 욕망을 불러일으키는 거라면 걔가 효과가 없어야 되는데 효과가 있다. 그래서 사람들, 이 판매자 입장에서는 계속 이런 전략들을 쓴다. 그래서 이 부분, 효능이 존재한다는 부분이 상당히 흥미로우면서도 당황스럽고 뭐 이렇다라는 거죠. 분열문 나왔네요. 우리는 최신 제품을 그렇게까지 엄청 원하는 게 아니야. 그냥 우리는 유도되는 거야. 믿도록. 뭐라고 믿도록? 우리가 그것을 필요로 한다고 믿도록 유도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필요와 무관하게 우리가 유도가 되는 거다. Not A but B랑 it be that 나왔죠? 어, but은 어딨나요? 여기 있잖아. 음, 그래서 요거를 좀 보시면 여기에다가 아, 그렇게 엄청 원하는 건 아닌데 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so much를 넣은 거고 나머지 애들을 이 옆에다가 쫙 늘어놓은 거죠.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믿도록 유도된 거고 뭐 할 얘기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구별, 원하는 것과 필요로 하는 것 사이의 구별. 어, 여기서 말하는 이건 내용 이해를 위해서 원하는 것이라는 게 그냥 사고 싶다라는 소비 욕망일 거고 이게 정말 있어야 된다라는 그것의 실질적인 효용이겠죠. 원래는 원하더라도 필요하지 않으면 안 사는 게 합리적인 소비 행위이겠지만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것 사이의 구별이 흐려져. 그래서 진정한 필요와 욕망의 소비 욕망의 구별이 흐려진다. 그러다가 결국엔 우리의 재정적 우선순위를 shifting, 이동시킨대. 뭐에 우호적이게? 트렌드와 그 뭐야 함께 하는 거를 트렌드와 함께 하는 상태를 유지하는 쪽으로 우호적이게 재정적인 우선순위가 변, 바뀐대요. 그러니까 재정적인 지출 순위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자, 뭐에도 불구하고 모든 논리적인 주장들, 그러한 끝나지 않는, 멈추지 않는 업그레이드에 반대하는 모든 논리적인 주장에도 불구하고 그 유혹이라는 것은 여전히 강요적인, 강제적인 상태로 남아있대요. 그래서 여러 가지 논리적인 반대 주장들이 있지만 이런 식의 유혹은 그런 걸로 논파할 수 있을 만큼 약하지 않아. 여전히 강제적이라고 합니다. 나머지는 뭐 얘를 지금 그냥 여기다 쓸게요. 뭐뭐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해석을 했잖아요. 이게 그냥 여러분도 그냥 맥락상 그런 거겠거니 하고 알아놓으시면 되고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근데 이제 저랑 문법 수업 하신 분들은 제가 배경 전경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냐면 그 계속되는 업그레이드에 대한 논리적인 주장들, 배경이 그런 논리적인 주장들을 다 향하고 있는데 유혹이 여전히 강제적인 성격을 띠고 있으니까 이때는 for가 뭐뭐에도 불구하고란 뜻으로 쓰이는 거죠. 뭐 그 정도로 이해해 놓으시면 되고, 글의 내용을 그래서 정리를 해본다면 생산자들이 계속 뭐 물건을 판다. 근데 어떻게 파느냐면 흐리게 해갖고 판다. Distinction 쓸까요 그냥? 아니, 그냥 다르게 좀 써볼게. 이 선을 흐리게 해. 뭐랑 뭐 사이에?
우리의 needs와 wants 사이에, 예, 소비에 대한 wants 사이에. 뭐 대충 이렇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여러분 너무 머리 아프게 안 하려고 이거 이 정도로만 설명드리고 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저한테 문법 수업 받고 영어를 좀 심층적으로 이해하시는 분들은 제가 배경, 전경 얘기 꺼내면서 이거를 뭐뭐에도 불구하고 해석을 합니다라고 했을 때 이해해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혹시 더 깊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좀 질문을 해주시면 어, 됩니다.